예. 아, 오늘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은 우리 사장님들이 이렇게 오셨네요. 예, 너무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그리고 잘 오셨습니다. 어쩌면 오늘 1박 2일 이 세미나가 우리 사장님들의 또 인생을 또 확 바꿔놓을지 누가 압니까? 그쵸? 예, 저는 제 나이 48살 노후가 발등에 불 떨어진 그 나이에 애터미를 만났어요. 예, 그래서 그때 제가 애터미를 하기 전에는 제가 이제 조치원이라는 곳 아시나요? 조치원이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초등학교 학생을 전문으로 가르치는 그 보습학원을 운영했어요. 수학을 위주로 가르치는. 제가 느낌이 좀 선생님 스타일 같죠? 예, 그래서 이제 학원을 이렇게 15년 동안 이제 운영을 했는데, 이게 이제 그때는 몰랐는데 이게 이제 시대의 흐름이었더라고요. 조치원이라는 그 작은 동네에서 점점 점점 프랜차이즈 학원들이 막 생겨나는 거예요. 큰 학원들이. 그래서 제가 운영하던 학원이 점점점 아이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내가 실력이 좀 부족해졌나? 밤마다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막 풀고 연습하고 그랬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다른 학원으로. 그게 시대의 흐름이고 세상이 그만큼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를 그때는 몰랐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우리 남편이 이제 군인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제대를 했어요. 제대를 하고 우리 아이는 이제 고등학교 막 입학할 때 그때 제가 한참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불안할 때, 무서울 때 애터미를 만난 거예요. 혜성처럼. 예, 그래서 애터미를 그때 그 순간 만났을 때는 이게 어떤지는 잘 몰랐어요. 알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제가 치약을 만나서 이렇게 썼는데, 제품을 전달받아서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품이. 치약 너무 좋고, 화장품, 헤모힘, 쓰면 쓸수록 제가 홀딱 반하는 거예요. 그런 저를 보고, 우리 스폰서님이 저를 가만 놔뒀겠어요? 예, 이런 세미나장에 저를 갖다가 이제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뒤돌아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애터미 사업은 정말 누구를 만났느냐, 나를 어떻게 안내해 주느냐, 그거 같아요. 저도 어쩌면 치약을 쓰고 화장품을 쓰는 그런 소비자로 남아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큰 돈을 버는, 인생이 이렇게 송두리째 바뀌는 이 사업자로 이렇게 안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제품들이 딱 제 스타일인 거예요. 모든 제품들이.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이렇게 연구 개발을 해갖고 내놓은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마음이 들으니 얼마나 제품을 제가 좋아했겠어요. 그래서 좋아하다 보니까 또 세미나에 바람 쐬러 가자고. 하루는 스폰서님이 언니 속리산으로 바람 쐬러 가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학원을 15년 하니까 바람 쐴 일이 없잖아요. 바람? 그리고 온 거예요. 속리산에만 바람 부는 거 아닌데. 예, 그래서 그래서 그날 이제 1시부터, 예, 그때는 밤 늦게까지 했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그래서 강의를 듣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애터미를 알아보고자, 그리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애터미에서 성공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네트워크 세상이 있었다는 것도 몰랐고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애터미 세상에서 제가 들여다보는 그런 자리가 이 석세스 아카데미였어요. 근데 그날 마지막 강의에 회장님이 인생 시나리오 성공, 그 균형 잡힌 삶 이따가도 할 거지만 그거를 강의를 열정적인 그 강의에 그 열정으로, 회장님의 그 열정으로 제가 혼이 쏙 빠진 거예요. 그러면서 가슴이 떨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자 메시지를 했어요. 남편한테. 가슴이 떨리는 일을 만났어. 답이 올 줄 알았더니 아무 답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도 뭔가 한 줄 써줄 줄 알았더니 아무 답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날 이런 세상에서 어쩌면 나도 애터미에서 성공을 할 수도 있겠다. 두려웠지만 그래도 이제 한 발짝 앞으로 이렇게 내디디니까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자신감이 또 생기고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따가도 또 이제 승급식을 이제 하겠지만 승급식이 되게 소박해가지고 또 그거에 또 감동을 했어요. 화려하지가 않더라고요. 굉장히 소박하고, 아, 이렇게 내실이 있고 실속이 있고 이렇게 거칠애가 아닌 그런 회사구나. 그거에 또 감동하고, 저는 원래 감동을 좀 잘해요. 그래서 승급식도 소박한데 또 거기에 또 올라온 사람들은 더 소박해요. 그거에 또 놀랬어요. 그러니까 저도 소박하잖아요. 그죠? 앞에선 저도. 그래서 이런 소박하고 또 이렇게 실속이 이렇게 막 드러나 보이는 이 애터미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 일은 해보니까요, 이 일이 내가 이렇게 아는 만큼 보이는 만큼 이게 성공이 되더라고요. 내가 아는 만큼. 내가 알려면 이 자리에 계속 와야 되겠죠. 그죠? 애터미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게 또 보여야 돼요. 애터미가. 아무나 사 못해요. 애터미가 보여야 돼. 성공하는 사람도 옆에서 보고, 이 회사의 크기도 보고, 애터미의 크기도 보고, 글로벌도 보고, 이렇게 보이는 만큼. 그러다 보면 가슴이 뛰더라고. 설레이고 잠 못 드는 애터미인 거예요, 저한테는. 왜냐면 자꾸 와서 배우니까 알게 되고, 그죠? 자꾸 옆에서 보니까 보이게 되고, 그리고 애터미가 보이니까 가슴이 뛰니까 비전을 보게 되고, 그죠? 그리고 간절함으로 성공을 하는 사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뭐 자발적으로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누구의 손에서 이렇게 오셨잖아요. 그죠? 얼마나 모시고 온 분이 그분께 처음 오신 분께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같이 성공하고 싶어서 애절한 마음으로 모시고 왔을 거예요. 어쩌면 아우, 나 이거 왜 온 거야? 안 와야 되는데 시간도 없는데 막 그렇게 생각하고 하시겠지만, 오늘 세미나가 끝나고 내일 이제 1시에 끝날 건데 또 그 다음 달 3월이 세미나가 막 궁금해지고 막 호기심이 생겨지고 막 다음 세미나는 어떨까? 2월하고 또 다를까? 막 그런 생각이 드시면 우리 사장님들은 성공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5년 후, 10년 후 어차피 우리의 시간은 주어져 있고 시간은 계속 소멸되잖아요. 그죠? 분명히 시간은 가죠. 예. <coughs> 그런데 5년 후, 10년 후에 내 삶의 어떤 그런 삶에서 어떤 부자 될 일이 없다. 내가 그냥 어떤 갈림길에 서 있잖아요. 내가 잘 살 건지 그냥 살 건지 그 갈림길에 서 있다면 사장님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우리 사장님들은 그냥 살 거예요? 부자로 사실 거예요? 아마 마음속으로 나 부자로 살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답 나왔네요. 애터미가 답이네요. 그죠? 예, 애터미가 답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우리 사장님들 전부 다 열정 받으시고 비전 보셔서 정말 5년 후, 10년 후 우리 사장님들 멋진 성공자 그리고 부자로 사시고 자녀들 기적으로 살게 하는 그런 멋진 우리 사장님들 다 되시길 바라며 환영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